안녕하십니까? 칸중국코리아 진태산입니다. 중국 고속철도는 대외적으로는 세계 최대 규모를 자랑하지만 그 이면에는 막대한 부채와 유령역 문제가 있어 널리 주목받고 있습니다. 현재 중국 고속철도망의 부채 총액은 육조 천삼백억 위안에 달하고 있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외신 보도에 따르면 최소 스물여섯 개의 고속철도역이 방치되거나 폐쇄되었으며 일부 역은 건설된 이후 한 번도 사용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유령역으로 불리는 시설들은 대부분 외딴 지역에 위치해 있으며 이는 지방정부가 대규모 건설을 추진할 때 충분한 계획과 실제 수요에 대한 고려가 부족했음을 보여줍니다. 싱가포르 매체의 한 기자가 하남성 남조역 현장 취재 중 이 황량한 현장을 목격했습니다. 역 안은 텅 비었고 밖에는 몇 대의 차만 있을 뿐 다른 움직임은 거의 보이지 않았습니다. 인근의 맹장역 역시 새로 지어졌으나 개장되지 않은 유령역이었습니다. 이곳은 하남성 신양시의 신양남역입니다. 네티즌들이 중국에서 가장 황량한 고속철도역이라고 부르는 이곳의 영상을 보면 사람이 한 명도 없고 새소리조차 들리지 않습니다. 이 남해에 위치한 해두고속철도역은 총 투자액이 사천백오십구만 위안에 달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일 승객 수가 부족해 개통 후 매년 오백만 위안의 손실이 예상됩니다. 해남성 담주시는 해두역에 자금을 지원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고속철도는 원래 민생을 위한 프로젝트로 서비스와 공익성을 중시해야 합니다. 하지만 과도한 투자와 무분별한 건설은 재정 부담만 가중시킬 뿐입니다. 승객 수가 적은 고속철도역은 그야말로 설상가상인 상황입니다. 해두역의 상황도 예외가 아닙니다. 중국 고속철도망이 확장됨에 따라 고속철도역의 수는 계속 증가했지만 무분별한 건설과 비합리적인 계획으로 인해 많은 고속철도역이 재정 부담이 되고 있고 심지어 폐기되기도 했습니다. 전국적으로 여덟 개 성의 고속철도가 전면적으로 개통되었고 도시의 칠십 퍼센트가 고속철도와 연결되었지만 데이터에 따르면 단 여섯 개 노선만이 수익을 내고 있고 나머지 노선은 모두 손실을 보고 있습니다. 남경 자금산동역은 남경남역과 혼영고속철도 연결선의 중요한 역입니다. 비록 시내 중심에 있지 않지만 지리적으로 우수한 위치에 있어 이 호선과 사 호선 환승역인 금마로역과 가깝습니다. 그러나 이천십 년 뉴스 보도에 따르면 자금산동역은 원래 그해 말에 완공되어 이천십일 년 일월에 공식적으로 사용될 예정이었지만 현실은 기대와는 거리가 멀었습니다. 역이 완공된 지 십이 년이 지났지만 이 역은 여전히 사용되지 않고 있습니다.
这里是金马路跨线桥， 往北就可以看到 金山东站。
이 역은 두 개의 승강장이 있고 모두 본선에 있습니다.
没 错，它只有两个站台，而且 全都在正线上。
옆에 철도가 있긴 하지만 그것은 영무철도의 비전기화 구간으로 호영고속철도 연결선과 병행하지만 연결되어 있지 않습니다.
你可能会问，左边不是还有一条铁路？那个是宁武铁路，非电气化的，和右边的霍平城铁路 联络线是并行而已。
我们走 到它附近去看看 吧。
자금산동역으로 가는 길에는 주변에 그린랜드 개발의 상점과 아파트가 있어 역을 거의 둘러싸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这是绿地在 紫金山东站外面建设的商 场和公寓。事实 上，他们把车 站完全的包裹起来了。
역 근처에 가도 실제로 접근하기 어려운데 역 주변이 모두 담장으로 막혀 있기 때문입니다.
从这条小路虽 然可以接近车站，但是到不了它跟前，因为车站四周都 有墙把它封起 来了。可以看到，这是一个地上二层的车 站，二楼是候车室，一楼则是站台。
역 자체는 지상 이 층 건물로 이 층은 대합실이고 일 층은 승강장입니다.
从地面可以通过电梯上到二楼。
아파트 이 층에는 심지어 경기장이 있는데 역과 같은 높이에 있어 역이 개통될 것이라는 걱정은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旁边公寓的二楼搭了一个球场，就 对在车站 面前。上去之后 可以以和候车 室相同的高度去看车站。把球场建 在这个地方，可能就说 明他们并不担心车 站会启用。
황혼 무렵 이 버려진 역은 저녁 어스름 속에서 더욱 쓸쓸하게 보입니다.
现在夕阳西下，这个荒废的车站在暮 色中就像冬天的 残荷一样，候车室里 空空如也，看样子很久都没有人进去过了。
대합실 안은 텅 비어 마치 오랫동안 아무도 들어가지 않은 듯합니다. 이 역이 미래에 개통될지 여부는 여전히 미지수입니다.
也不 知道它还会不会有开通运营的那一天，还是说就像现在这样一直荒废下去。
귀가할 때 나는 지하철 이 호선 승강장에서 자금산동역이 보입니다.
回去的路上，我坐的地铁，在二号线的站台上可以清楚的看见紫金山东站的站台。
승강장과 대합실 사이에는 다리가 있는데 역이 개통되면 다리 아래의 강물로 인해 열차의 정상 운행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从站台到候车室要经过一个天桥， 因为天桥 下面是一条小 河。站 台就在正线上， 如 果罢客的话，势必会影响到列车正常通过，可能这也是它不 开通的原因之一。
이것이 역이 아직 사용되지 않는 이유 중 하나일 수 있습니다.
地铁的轨道就直接从候车室下面过了。
남경의 강포역은 이천십일 년에 이미 완공되었습니다. 양자만보는 강포역이 그해 유월 완공되어 칠월에 개통될 것이라고 보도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십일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이 역은 여전히 사용되지 않았습니다. 이곳의 적막함은 이 역을 지역 주민들 사이에서 유령역의 대명사로 만들었습니다. 이 역은 매우 외딴 곳에 위치해 있어 주변에는 휴양지 외에 거의 아무것도 없으며 가장 가까운 지하철 노선과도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장강을 건너 지하철을 타고 들판을 지나 역에 도착하면 주변은 매우 황량하게 보입니다. 이곳에는 두 개의 승강장이 마련되어 있어 향후 새로운 노선이 연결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지하철역에서 내려서 강포역으로 가려면 택시를 타야 합니다. 강포역은 두 개의 승강장과 여섯 개의 선로로 구성되어 자금산동역보다 규모가 훨씬 큽니다. 하지만 이 승강장은 너무 외딴 곳에 있어 시내로 돌아가기가 매우 불편합니다. 시내로 돌아가려면 한 시간이 넘게 걸립니다. 역 내부 광장은 넓고 조용하며 주변에 몇 대의 트럭이 주차되어 있어 더욱 황량하게 보입니다. 가까이 가서 보니 역 건물 이 층에는 두 개의 창문이 불이 켜져 있어 다소 기이한 느낌을 줍니다. 입구의 문에는 두꺼운 막이 덮여 있어 마치 오래된 폐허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대합실 안에는 운동기구가 놓여 있어 임시로 다른 용도로 사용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후난성 형양시에는 건설된 이후로 사람이 거의 없는 고속철도역이 있습니다. 대합실은 텅 비었고 주변에는 거의 주민이 없으며 주변 풍경은 황야와도 같습니다.
在湖南省衡阳市三三七省道，这个 是济衡铁路的桥。
후난성 형양시의 삼백삼십칠 번 성도 옆에 있는 형남역이라는 기차역이 있습니다.
从这条小路往里 走，这里远远的就已经 可以看见衡南站了，还有站台。
작은 길을 따라 걸어가면 멀리서 역과 승강장을 볼 수 있습니다.
它虽然叫衡南 站啊，它确实也在衡南县，但是旁边这个啊龙台 村，衡南县的行政中心其实 在离这里很 远的地方。
형남역이라는 이름이 붙어 있지만 실제로는 형남현의 용해촌에 위치해 있고 형남현의 행정 중심지에서는 상당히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济衡铁路是一个单线铁路， 只是这边是火 车站，所以它会多一点钱。
형남역이 위치한 기령철도는 단선 철도입니다.
好了，这 个就是衡南站的站前广场啊，然后这 边还有这个楼房，这可能
이 역은 지어진 지 십 년이 되었지만 인근 승객 수가 매우 적기 때문에 아직 정식으로 개통되지 않았습니다.
是挨着小区，就是在建这个 站的时候，把他 们村民迁过去了。
역 앞 광장 주변에는 몇 채의 건물이 있는데 아파트 단지인 것처럼 보이지만 대부분의 건물은 비어있고 창문을 보면 사람이 거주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小区 的下面的门面看起来都是空的， 是窗户也 不太像有人住的样子。这里还有个纸 牌写着火车站入口处呢，啊， 就是这里，火车站入口处。
역 앞에는 기차역 입구를 나타내는 안내판이 있습니다. 기령철도는 이천팔 년 십이월 이십팔 일에 착공하여 이천십사 년 칠월 일일에 개통되었습니다.
京杭铁路这 一段是二零零八年十二月二十八日开 工的，二零一四年七月一日通车运营，所以这个站到 现在已经 有十年的时间了。
따라서 이 역은 지금까지 약 십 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百科的介绍是 因为附近的客流较 少，所以暂未开通客运。
백과사전의 설명에 따르면 근처 승객수가 적기 때문에 이 역은 승객 수송 목적으로 개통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我们来看一下 附近的客流，这边，呃，那个好像 是个工厂，然后前面的山，这个挨 着小区，
우리가 주변 승객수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저쪽은 공장인 것 같고 앞쪽에는 산이 있으며 이쪽 아파트를 보면 확실히 사람이 거의 없는 것 같네요.
啊，看样子确实是没有客流呢。
현재 전국적으로 적어도 스물여섯 개의 고속철도역이 폐역이 되었으며 이 스물여섯 개 고속철도역의 방치 이유는 천차만별입니다. 어떤 곳은 지역 경제 발전 수준이 상대적으로 낮아 승객을 효과적으로 유치할 수 없고 또 다른 곳은 주변 교통 조건이 편리하지 않아 효과적인 마지막 일 킬로미터 연결을 형성할 수 없으며 더 심한 경우 일부 고속철도역은 지방정부의 주관적 의지로 건설되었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일부 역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사실 중국의 고속철도는 빠르게 발전하고 있으며 철도망은 전국적으로 퍼져 총 길이가 사만 킬로미터를 초과하며 이천오백 개 이상의 역이 생겨났습니다. 그러나 대규모 건설 과정에서 지방정부는 주변의 인프라 계획을 종종 무시했습니다. 그 결과 많은 역이 건설된 후 곧바로 폐기되어 유령 유적이 되었습니다. 현지 주민들은 이에 대해 이미 무감각해진 것 같습니다. 이들 유령역이 일상생활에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 물었을 때 일부 주민들은 전혀 영향을 받지 않는다고 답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이미 다른 교통수단, 예를 들어 지하철에 의존하는 데 익숙해졌기 때문입니다. 중공 지방정부는 고속철도 건설 시 새 역 건설을 통해 부동산 시장을 활성화하고 도시 이미지를 개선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상상했던 번영은 실현되지 않았고 오히려 현실과 계획이 불일치하는 난처한 상황이 남게 되었습니다. 중국 고속철도망은 국가 경제의 급속한 성장을 상징하지만 이러한 유령역은 막대한 부채와 비효율적인 계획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중공 당국은 항상 그들이 인프라 건설에서 세계적 기적을 창출했다고 자부하지만 이러한 프로젝트의 이면에는 공통적인 문제가 숨겨져 있습니다. 높은 건설 비용에도 불구하고 실제 사용률이 예상보다 훨씬 낮다는 점입니다. 항주호대교는 또 다른 생생한 사례입니다. 이 다리는 시공 난이도는 세계적 수준이라고 할 수 있는 해상대교입니다. 원래 홍콩, 주하이, 마카오를 연결하는 교통의 대동맥이 될 예정이었으나 개통 이후 실제 통행 차량은 거의 없어 예상에 미치지 못했습니다. 이로 인해 언론에서는 이를 유령다리라고 조롱하고 있습니다. 항주호대교는 이 세계적 공학 프로젝트로 천이백육십구억 위안을 투자해 건설되었으며 현대 건축의 기적 중 하나로 여겨지며 홍콩, 마카오와 주하이 세 지역을 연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해상대교는 개통 후 활기를 띠지 못하고 통행 차량이 적어 유령다리로 불리며 중국 대륙의 고속철도망 내 유령역과 비슷한 난처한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홍콩 교통국의 데이터에 따르면 지난해 항주호대교의 통행 차량 총수는 이백이십칠만 구천팔십칠 대에 달하며 기록을 경신했지만 이는 설계 용량에 비해 여전히 부족합니다. 대교의 하루 평균 통행량은 약 사천 대에 불과하며 팬데믹 기간 동안 이 숫자는 오백 대도 채 되지 않았습니다. 반면 인근의 남사대교와 호문대교는 각각 하루 구만 대와 십오만 대 이상의 차량이 통행하고 있어 항주호대교의 한산함은 더욱 두드러지며 마치 잊혀진 통로처럼 보입니다. 항주호대교는 이천구 년에 공사가 시작되어 이천십팔 년에 완공 및 개통되었습니다. 이 웅장한 대교는 한때 큰 기대를 받았으며 정부는 이 대교가 홍콩, 주하이, 마카오 간의 교통시간을 크게 단축하고 광동, 홍콩, 마카오, 대만구 발전에 중요한 교통 연결고리가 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실제 사용 상황은 기대와는 거리가 멀었습니다. 개통식의 떠들썩함이 지나고 난 후 다리 위는 종종 차 한 대 없는 고독한 모습이었으며 마치 무인지대를 지나가는 외로운 다리처럼 보였습니다. 홍콩의 엔지니어 장신희의 경험은 이러한 현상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그는 대교의 개통에 큰 기대를 걸었으나 한 번의 불편한 사용 경험으로 인해 포기하고 더 편리한 해양 운송 시스템에 의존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장신희는 항주호대교의 주요 문제 중 하나가 양끝의 항구가 시내 중심에서 너무 멀리 떨어져 있어 이동 경험이 매우 불편하다고 지적했습니다. 이러한 불완전한 설계는 주변 계획이 부족해 방치된 중국 대륙의 유령역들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이 외에도 항주호대교의 높은 이용 비용도 문제입니다. 소형 승용차의 통행료와 연료비, 그리고 홍콩에서의 주차 비용 때문에 많은 운전자들이 이 다리를 이용하기를 꺼립니다. 반면 심천에서 홍콩으로 가는 고속철도, 지하철, 버스 등 다른 교통수단은 더 편리할 뿐만 아니라 비용도 상대적으로 저렴합니다. 항주호대교의 투자와 수익 간의 격차는 상당하며 이는 이 다리가 유령다리로 불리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다리 건설 비용은 원래 예상했던 삼천팔백오십사억 위안이었지만 여러 가지 이유로 실제 지출은 심각하게 초과되었으며 특히 홍콩 구간의 공사 비용은 총 천백칠십칠억 홍콩달러에 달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제 사용량은 예상을 훨씬 밑돌았으며 다리 설계의 초기 목적도 달성하지 못했습니다. 알려진 바에 따르면 대교 개통 이후 줄곧 적자를 면치 못하고 있으며 건설과 기술적인 투자 요구를 충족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향후 수익 증가 가능성이 있더라도 대교의 총수입은 그 거대한 건설 비용을 메우기 어렵습니다. 중공 정부의 홍보는 이 대교가 일자리와 경제 발전을 촉진할 수 있으며 중국 경제가 어려움을 겪고 있을 때 중요한 프로젝트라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실제 상황은 대교가 두 개의 육지와 세 개의 지역 간 경제에 거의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주요 문제는 대교가 심천과 직접 연결되지 않았고 차량 번호판도 통행할 수 없어 경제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지 못했다는 점입니다. 지금은 홍콩 차량이 북상할 수 있게 되어 차량 통행량이 다소 증가했지만 그 효과는 여전히 미미합니다. 홍콩의 회계사 이조파는 항주호 대교가 투자 원가를 회수하는 데만 수십 년이 걸릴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만약 대교에 철도가 설치되어 세 지역을 연결했다면 상황이 개선될 수 있었겠지만 그 비용도 크게 증가할 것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